네, 여러분, 저는 오늘 제가 요즘에 잠을 잘 못 자가지고 그래서 오늘 몸을 조금 깨워서 막 움직여서 잠을 좀 잘 자보려고 한번 와봤는데 여기 좀 낯익은 얼굴도 좀 보이네요. 매번 새로운 걸 하게 되는데 오, 왠지 제가 와도 되는 곳이 <laughs> 맞는지 모르겠네요. 어떻게 들어가도 돼요? 안녕하세요. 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안녕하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laughs>
네. 와. <laughs> 잘 부탁드립니다.
아, 반갑습니다.
네. 오, 네, 아, 정말요?
많이 뵀었습니다.
네, 저는 최유정이라고.
예, 실제로도 한번 뵀었는데, 예, 기억 못 하시네요.
진짜요? 언제 뵈셨죠? 언제 뵀죠?
옛날에 그 촬영할 때 그 붉은 노을 부르셨어요.
네.
제가 기억납니다.
오!
그 중에 제가 한 명 있었거든요.
진짜요?
예, 예, 3명 중에 한 명 있었습니다.
그 300...
제가.
진짜요?
예.
뭐야, 키링이세요? 키링이세요?
그게 뭐죠?
<laughs> 아닌데 거기 왜 계셨지?
그래도 응원은 제가 열심히 했습니다. 그래도.
감사합니다. <laughs> 전 또 저희 팬분들이라고 한 줄 알았네. 알겠습니다. 제가요, 요즘에 잠을 잘 못 자가지고 오늘 좀 몸을 써서 좀 피곤하게 만들어 보고 싶어서 운동을 배우러 왔는데 오늘 제가 배울 건 어떤 걸까요?
네네. 네. 네. 실전에 도움이 되는 주짓수 기술 오늘 가르쳐 드릴게요.
오!
네.
진짜요? 제가 안 그래도 요즘에 범죄 드라마 같은 걸 보면서 호신용품 같은 걸 좀 구매할까 생각 중이었거든요.
네. 네.
네.
저희가 오늘 가르쳐 드리는 것만 잘 숙지하고 있으면은
네.
진짜요?
여자가 남자를 또 이길 수가 있어요. 예.
이길 수 있습니까?
예. 주짓수가 유일하게 여자가 남자를 이길 수 있는 무술이에요.
네. 헉, 진짜요?
예. 예.
좋습니다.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일단 옷부터 갈아입고 오시죠.
아, 5부터 알겠습니다.
예.
이따 뵙겠습니다.
네?
<laughs> 맞습니다.
아, 도복이 너무 잘 어울리시는 것 같은데.
<laughs> 아, 정말요?
예.
귀엽게 잘 어울리시네요.
예.
아, 잘 어울리는 거 맞나요?
아, 예.
감사합니다.
그럼 오늘 기술 배우기 전에 간단하게 몸 좀 풀고,
예.
아, 예.
예,
스트레칭
아, 네네.
예.
먼저 간단하게.
또 스트레칭 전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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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제가 스트레칭만 한 10년 정도 해가지고,
오.
장인입니다, 스트레칭. 예.
예, 목 돌리기 먼저 해드리겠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오케이. 자, 짧게 스트레칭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낙법이 제일 중요하다고 들었는데요. 혹시 낙법을 디테일하게 배워볼 수 있을까요?
네. 낙법이 가장 실전에서 많이 필요한, 낙법만 잘 치면 아무리 높은 데서 떨어져도 아프지가 않아요. 네, 여기 낙법 장인이 있거든요.
진짜요?
한번 보여드리죠.
여러모로 장인이시네. 네, 좋습니다.
낙법 중에 이제 대표적인 제일 많이 쓰는 낙법 두 가지 정도를 제가 이제 시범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네, 알겠습니다.
일단은 후방낙법. 자, 후방낙법. 자, 이렇게 앉아서 뒤로 넘어지면서 뒤로 넘어지면서
오.
아, 시범이 조금 약한 것 같아요. 원래는 요 정도 떠서 <laughs> 예,
아, 진짜요?
원래는 이 정도도 뜨고 이 정도도 뜨는데
예, 예, 한번 보여주세요. 뭐, 예, 귀하신 분 왔는데,
오늘이요? 예, 걱정을 하셔가지고
아니, 그래도 한번 왔는데 보여주셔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선에서. 근데 왜 이렇게 무서워하시는 거예요?
위대하다는 거. 네.
안 아프다고 하셨잖아요.
아, 안
아, 안 아프죠, 안 아프죠.
낙법을 쓰면.
예, 보여드리겠습니다, 바로.
아픈데, 예, 보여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네?
높게. 에. 아, 너무 <laughs> 예.
<laughs> 저 못 믿겠어요. 진짜 안 아파요?
이걸 한번, 예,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이제, 예, 예.
네.
예, 제가 기술을
저 오늘 좀, 안 해도 돼.
예.
이렇게. 예, 아무리
조금만 이 옆으로.
아, 여기.
높게 뜨더라도, 이렇게.
에이, 잠시만, 잠시만. 이렇게 낙법을 치시면 돼요.
예. 아프지 않죠?
예, 이거는 제가 어렸을 때부터 해가지고 전혀 안 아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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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혀 아프지가 않아요. 나쁨 자체는.
예.
예.
해볼까요?
예, 일단은 후방낙법 초보자 버전으로.
네.
자, 일단은 이렇게 앉으셔서, 예, 앉으셔가지고 손은 이제 대각선으로 뻗어주시면 되는데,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 내가 무섭다고 팔꿈치를 이렇게 땅에 찍으시면 안 돼요.
보자, 보자. 앉아서. 네.
그러면 어깨가 다쳐요. 예, 머리는 내 항상 배꼽을 바라본다. 그대로 뒤로 누우면서,
여기 누우면서.
그렇지.
오.
근데 지금처럼 다리를 너무 높게 들면은 내가 힙이 들려요. 다리는 이 정도만. 그렇지.
<laughs> 힘들어요.
다시 일어나서, <laughs> 오케이, 뒤로 누우면서 다시 그대로.
코어. 네.
오.
나이스. 다시 앉았다.
오, 너무 잘하신다.
그러면 이제 한 단계 더 up.
네.
쪼그려 앉았어.
쪼그려 앉아서.
그대로 뒤로 누우면서, 뒤로 누우면서, 나이스.
오, 나이스.
다시 뒤로 누우면서 낙법. 조금 더 빨랐어요, 손이.
오. 오.
<laughs> 너무 힘듭니다.
오.
조금 더. 한 번 더, 마지막. 그렇지.
어.
오케이, 합격.
아.
오케이, 후방낙법 합격.
네. 해전수 제가 해.
회전낙법은 이제 전문이신.
예. 대전낙법 제가 잘 가르쳐 드릴 수 있어요.
네.
자, 일단은 오른다리가 앞으로 나가고 왼다리가 뒤로, 왼손은 이렇게 손을 찍고 삼각형을 만들어야 돼요.
네. 네. 삼각형.
그리고 오른손은 새끼손가락 앞으로 보게 하고 팔로 구르면서 앞구르기 하면서
우와, 어떻게 굴러가요?
머리를 안으로 넣는다 생각하면 돼. 이렇게.
네, 그렇죠.
그렇지. 그대로 굴면서
스탑! 오케이. 자, 너무
<laughs>
일어나시면 안 돼.
잘하셨는데 <laughs> 한 번 더 해볼게요.
네.
떨어져서 방금 자세를 만들면 돼요. 앞으로 그냥 굴러서 이렇게, 이렇게.
우리 아까 배운 거.
이렇게.
손은 이쪽.
아, 맞다.
그렇지.
이렇게.
이것만 하면 완벽해.
네.
알겠습니다.
예.
낙법 중에 가장 어려운 낙법이에요.
진짜요?
손만 하면 마스터. 둘, 셋.
아이고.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한 번만 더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손은 항상 이렇게 대각선 밑으로. 파이팅!
자, 구를 때 뒷다리를 살짝 밀면서
예. 네.
한 번 더, 나쁘!
할 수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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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와,
와.
아유.
와, 와, 마스터 하셨습니다.
예.
좋습니다. 다른 것도 알려주세요. 아우, 좋습니다. 다른 것도 알려주세요. 아우.
오늘 잘 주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예, 아까 그거
네. 네.
아유, 예.
피곤해지고 싶다 하셔가지고.
네, 맞아요.
네.
예.
특별한 기술 한 개 가르쳐 드릴게요.
좋아요.
일단은 인간이 유일하게 맨손으로 사자를 죽일 수 있는 기술이 있어요.
네. 진짜요?
예.
네, 그래서 Rear naked choke.
Rear naked kid.
Rear naked choke.
아, rear naked
Kid chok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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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네.
사람의 경동맥을 조르는 거예요. 예.
오, 네.
그래서 여기를 3초만 눌러도 사람이 기절하거든요.
어떡해?
그래서 여기,
하시면 안 되잖아요, 기절, 지금.
2초 정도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예. 여기를 눌러야 돼서 오른손은 최대한 깊게, 그리고 왼손은 이렇게 왼팔을 감싸고 뒤통수를 이렇게 뒤로 가는 거예요.
오, 네.
내 머리 이렇게 막아줘야 돼. 그러면 상대가 손을 뜯으려고 하면 뜯을 수가 없어요. 자, 이제는 상체 들면서 뒤로.
제발, 제발요. 제발, 제발요.
너무 좋아. 예.
무서워요.
한 1초만 더 있었으면 바로 기절했어요. 한번 해보시겠어요? 예.
여기를
예.
예.
맹수를 잡을 수가 있어요.
이렇게 하고요.
예.
그리고 손등이 뒤통수로 이렇게.
이렇게.
이제 상체를 들면서 뒤로 당겨버려요. <laughs>
입으로 다 주시는 거 아니야?
네, 네.
세게 확 짜야 돼.
세게. 기절해 되니까
있으니까.
아니, 갑자기 몸이, <laughs>
힘껏
세게.
저 몸이 어디를 가.
이런 일이 없었는데 한번 다시 해볼게요. 이렇게 하고 이걸 최대한 타이트하게.
이렇게다!
네, 그렇죠. 이제 왔어. 이제 최대한 뒤로 세게 데드리프트 하듯이. 아, 오케이.
아오, 왔어, 왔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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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괜찮으세요?
오.
와, 운동신경 있어요. 아, 좋아. 네,
죄송해요.
진짜 왔어요.
왔어요, 왔어.
예, 그대로 왔어요.
공부하시는 것 같은데.
아, 진짜요.
진짜. 와, 이렇게 두 번 만에 하시면 처음 봐. 네, 어려운 기술.
신동이신 것 같아요.
신동, 예. 네.
약간 방송 많이 하시는 것 같은데, 지금. 다음 동작 또 있나요?
네. 일단은 이렇게 길에서 괴한이 나타날 수도 있잖아요.
네. 네.
또 최유정 씨가 또 이렇게 이쁘시니까 <laughs> 그러면 대처하는 걸 보여드릴게요.
일단 어깨 상대가 어깨 얹을 때
예.
네, 돌려서 딱 이렇게 잡아주세요.
손을.
쭉 확 당겨버리고 등 뒤로 가버리세요. 어부바. 여기서 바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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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나이스. 이제 바로 목을 아까 배운 것처럼 아니야, 틀렸어. 이렇게.
아, 이렇게.
네.
이렇게 해서.
쏘아버리면 오, 한 번만에 하시네.
오. 센스가 있으신데요.
네. 아이, 뚝 당겨버리세요.
<laughs>
두 손. 당겨버리세요.
아, 이렇게.
그렇지, 이렇게.
허리. 그렇지, nice. Close guard. 예, 너무 잘하시는데요. 가기 힘들어, 가기.
안 가죠, 안 가죠.
때리려 해도 못 때려.
못 때려, 못 때려.
못 때려, 못 때려.
힘들어.
예.
신체 조건에 제약이 있나요?
아니요, 전혀 없어요.
예, 누구든 할 수 있어요, 주짓수는.
네.
오, 나이스. 오, 나이스. 빨리 도망가셔야 돼. 아. 운동신경이 엄청나신 것 같아요.
아, 힘든데요?
오늘 주짓수 처음 접해보셨는데 소감이 어떠신지?
제가 호신술이나 호신에 관한 그런 거에 되게 관심이 최근에 있었는데 이렇게 배워봐서 너무 좋았고 오늘 하나하나 자세하게 잘 설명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몸이 찌뿌둥하네. 아이고, 아이고. 여러분, 운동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집이 최고죠? 네. 아무튼 이게 뭐게요? 여러분들과 함께 언박싱을 해보려고 합니다. 뚜구두뚜뚜뚜뚜뚜. 테이프 한두 번 뜯어본 솜씨가 아니죠. 짜짜짜짜짠! 이것은 바로 타트체리입니다. 두두둔. 타트체리인데요. 보시면 이거 봐요. 에어캡이 아주 빵빵해요. 와, 진짜 빵빵해요. 아, 무서워. <laughs> 엄청 빵빵해서 유리병에 담겨 있는데 깨질 염려 없이 닫을 수 있네요. 오, 진짜 빵빵하다. 선물용으로도 걱정 없이 보낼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어우, 그렇지. 됐다, 됐다. 타트체리 중에 몽모랑시 체리가 최고급의 품종이래요. 200과 이상의 타트체리가 들어있다고 하는데요. 100% 리얼 착즙해서 만든 원액입니다. 한번 까볼까요? 오, 약간 복분자주 같은데요? 색깔이 엄청 진해요. 냄새는 약간 되게 상큼하고 달달한 그런 냄새. 제가 왜 타트체리를 먹으려고 하냐면요. 지금 운동을 하고 왔잖아요. 근데 몸이 피곤한데 정신은 약간 말똥말똥한 그런 상태여가지고 꿀잠을 자기 위해서 운동 후에 피로회복을 위해 타트체리를 한 잔을 하고 자려고 합니다. 자, 체리를 먼저 따르고 보세요, 여러분. 거의 와인 같지 않나요? 이게 물 한 방울 안 들어간 100% 원액이라 그런지 색깔이 엄청 진해요. 검붉은 약간 자줏빛이지만 더 어두운 그런 엄청 진한 색깔입니다. 먹어볼게요. 맛있어. 상큼함이 강하고 아주 맛있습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탄산수 좀 넣어서 먹어볼게요. 진짜 진하다. 탄산수를 넣어도 색이 어둡네요. 아주 상큼하고 맛있습니다. 타트체리가 왜 피로회복이랑 꿀잠 자는 데 도움이 되냐면요. 항산화 물질이랑 멜라토닌 성분이 들어있다고 해요. 그래서 항산화 물질은 피로회복, 운동 후 피로회복에 도움을 주고, 그리고 멜라토닌은 우리가 푹 잘 수 있게 숙면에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타트체리에 멜라토닌이 많이 들어가 있는데요. 다른 채소에 있는 멜라토닌보다 더 많은 양의 멜라토닌이 들어있다고 합니다. 원액으로 그냥 드셔도 좋고, 그리고 탄산수에 저처럼 이렇게 섞어서 드셔도 좋고요. 아니면 물에 섞어서 이렇게 외출하실 때 물병 같은 데 담아서 물 마시듯이 수시로 드셔두셔도 좋습니다. 우와, 트름할 뻔했어요. 죄송해요. <laughs> 죄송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기가 막힙니다. 타트체리가요, 체지방 감소에도 도움이 된대요. 탄산음료 거의 중독이신 분들 있죠? 저처럼. 탄산수에 타트체리 타먹으면 그 느낌 그대로 느끼실 수 있습니다. 탄산음료 대신에 한 잔씩 하세요. 몸에 좋으니까요. 여러분들도 피로회복과 숙면, 타트체리로 완벽히 해결하세요. 저는 타트체리도 마셨겠다. 오늘 피로회복도 하고 오늘 또 꿀잠도 아주 잘 잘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꿀잠 푹 자는 하루 보내셨길 바라면서 그럼 우리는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